당신들은 그리스도인들처럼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본 일이 있습니까? 누가 한 말일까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불신자들에게 전도하면서 던진 말입니다. 당신들은 그리스도인들처럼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본 일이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전도할 때 뭐라고 하죠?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그렇게 전도하죠. 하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은 당신들은 그리스도인들처럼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본 일이 있습니까? 라고 전도했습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 앞에서 그리스도인에 대한 존경과 동경심을 표현하면서 복음을 향해 마음을 열었습니다. 만약 지금 우리가 불신자들에게 똑같이 묻는다면 어떤 반응일까요? 그리스도인의 가장 두드러진 모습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지나간 이야기가 되고만 것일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인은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는 공식에 동의할 것 같은가요? 우리의 친구들, 직장 동료들, 이웃들은 우리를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은 정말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이야 라고 말할까요? 사랑의 능력을 잃은 그리스도인은 모든 것을 잃은 것입니다. 성경은 결코 사랑을 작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사랑이 성도들의 가장 핵심적인 삶의 모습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지고한 사명이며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죽음을 앞둔 순간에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이 가장 후회스럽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아, 내가 좀 더 배우지 못해서 후회가 됩니다. 아, 내가 좀 더 많이 벌지 못해서 후회가 됩니다. 아, 내가 승진하지 못해서 후회가 됩니다. 내가 좀 더 건강하지 못해 후회가 됩니다. 내 자녀가 더 잘 되지 못해 후회가 됩니다. 이러한 것을 후회할까요? 아마도 우리가 후회할 일이 있다면 죽음의 그 순간 내가 더 사랑하며 살지 못한 것, 더 용서하며 살지 못한 것, 더 섬기며 살지 못한 것, 더 감사하며 살지 못한 것, 이러한 것들이 아닐까요? 우리가 죽기 전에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의 우리 나이가 어떠하든 내가 언제 죽을지는 알 수 없지만 죽기 전에 꼭 해야 할 열 가지를 적어본다면 어떤 것들일까요? 저는 확신합니다. 그 첫 번째는 사랑에 목숨 걸기 아닐까요? 인생은 사랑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우리 인생에서 사랑이 그렇게 소중할까요? 그것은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 곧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모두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깊은 본성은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모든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알았고 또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우리의 본성에도 사랑이 가장 중요한 가치로 깊이 스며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사랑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더 추구합니다. 왜 그럴까요? 죄 때문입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졌기 때문이에요. 죄로 인하여 사랑을 잃어버렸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죄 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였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죄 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것은 곧 사랑의 형상이 회복되기 시작하였다는 뜻입니다. 내가 구원받았어. 그것은 사랑의 형상이 회복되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세상은 가르쳐주지 않는 사랑을 배우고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와 능력을 힘입어 사랑의 삶을 사는 것이 당연하고 마땅한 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작별하시기 전에 고별사로 주신 말씀의 한 부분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사명을 부여하십니다. 그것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사도 바울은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요약합니다. 모든 율법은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신 한마디 말씀 속에 다 들어 있습니다. 성경의 모든 율법이 사랑에 담겨 있으며 사랑으로 완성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가 되게 하신 목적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그 사랑을 나누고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교회의 사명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하고 훈련받고 성장하고 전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 서로 사랑하도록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우리의 선교와 전도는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섬김과 봉사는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의 교육과 훈련은 사랑을 배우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사랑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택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가족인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함을 배우고 실천하기를 원하십니다. 교회는 무엇보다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모든 사람을 존중하며 믿음의 식구들을 사랑하십시오 라고 말씀했어요. 하나님은 왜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데 우선순위를 두라고 하셨을까요? 왜 믿는 우리가 먼저 사랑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을 닮은 자녀들이 서로 사랑함을 통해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을 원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세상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세상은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사랑하는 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드러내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교회에 대해 생각하는 오해 그리고 잘못된 생각 가운데 하나는 교회 가면 골치 아프고 시끄럽고 상처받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러한 경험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모든 성도는 독특한 개성이 있고요. 기질과 성격과 생각과 직업과 정치 성향과 배경과 상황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갈등이 있을 수 있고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세상의 어떤 모임보다도 갈등과 상처와 아픔을 품어내고 녹여버리고 넘어설 수 있는 은혜와 사랑의 힘을 가진 세상의 유일한 공동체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모임도 교회와 같이 예수님을 닮아 서로 사랑한다는 것을 사명으로 모인 모임은 없습니다. 사랑은 관계입니다. 혼자서는 배울 수도 없고 할 수도 없습니다. 성도는 모든 관계에서 사랑을 배우고 사랑을 실천하고 성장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로 계속 자라가야 하는 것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사랑을 내 삶의 목적으로 삼으십시오. 사도 바울은 사랑을 추구하십시오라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에서 말씀했어요. 근데 영어 성경에 보니까 이 구절을 사랑이 여러분의 최고의 목적이 되게 하십시오라고 번역되어 있어요. 사랑이 여러분의 최고의 목적, highest goal이 되게 하라고. 맞습니다. 사랑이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목적입니다. 사랑이 최고의 목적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사랑이 인생의 전부이며 사랑이 없는 삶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말씀했어요. 삶은 관계입니다. 그리고 모든 관계가 사랑의 관계가 될 때 그 인생은 가치 있는 인생, 복된 인생이 됩니다.
구약의 모든 계명의 핵심인 십 계명도 하나님 사랑의 계명과 사람 사랑의 계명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모든 계명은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에 관한 것입니다. 이 관계가 사랑의 관계일 때 의미 있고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공이 아니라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바쁠수록 사랑의 관계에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성공에 집착할수록 사랑의 가치를 잃어버립니다. 탐욕에 빠지면 사랑의 관계에 무관심해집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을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와 목적으로 삼으십시오. 사랑이 최고의 목적이 되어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사랑만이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영원할 것인데 그 가운데 으뜸은 사랑입니다 라고 말씀했어요. 사랑이 으뜸입니다. 사랑은 영원합니다. 사랑이 진정한 유산입니다. 마더 테레사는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그 일에 얼마만큼 사랑을 쏟았는지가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우리가 일생을 통해 남길 것에 사랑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인생을 결산하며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는 사랑의 삶으로 평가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 얼마나 벌었냐? 너 얼마나 배웠냐? 내가 얼마나 유명했냐? 내가 얼마나 권력을 가졌냐? 묻지 않으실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네가 여기 내 형제 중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 그것이 무엇이냐고 물으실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였든 사랑으로 행한 것을 보기 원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사랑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따라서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면서 실제로 두 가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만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언제나 행동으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던 날 예수님은 식사하시다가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더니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습니다.
사실 이 일은 종들이 할 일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친히 종이 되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당황해서 어쩔 줄 몰랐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다 씻기 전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이 사랑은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아파하고 지쳐있는 이웃과 친구와 교우들을 볼 때 그들의 발을 씻어주면서 격려하고 위로하고 힘을 주십시오. 기꺼이 이웃의 어려움을 나누고 함께 하십시오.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용기를 북돋워주며 친절을 베푸십시오. 자신 안에 잠든 사랑의 능력을 일깨우십시오. 우리 안에는 놀라운 사랑의 능력이 잠들고 있어요. 이것을 일깨워야 합니다. 지금 자신이 발을 씻어주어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기꺼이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그 일은 종이 아니라 내가 할 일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보이신 두 번째 본은 가룟 유다를 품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으실 때 이미 유다가 자신을 팔아 넘길 것을 아셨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유다의 발까지 씻어주셨으며 그를 품어주셨습니다. 그가 주님을 버렸어도 주님은 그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도 이렇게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진실한 사랑에는 반드시 희생과 자기 포기가 있습니다. 헌신과 희생은 사랑의 본질입니다. 사랑은 가장 소중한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나누어 주신 겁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의 본질입니다. 마더 테레사는 사랑은 자기를 버리는 아픔이라고 말했어요. 성도는 자신에게 소중한 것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기꺼이 희생하고 사용합니다. 자신에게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재물입니까? 지식입니까? 시간입니까? 지위입니까? 힘입니까? 건강입니까? 그렇다면 자신에게 귀한 그것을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희생하고 헌신하고 사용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지금 우리는 사랑에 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에 관한 말씀을 많이 듣는다고 해서, 또 아멘 아멘 하며 은혜 받는다고 해서 자신이 사랑의 사람인 줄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사랑은 듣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요한은 말씀했어요. 자녀 여러분, 우리가 말이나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동과 진실함으로 사랑합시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서로 사랑하기에 힘쓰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세워지고 함께하는 거룩한 사랑의 공동체로 성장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랑과 기쁨의 행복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사랑의 향기가 너무도 진하고 깊어서 아, 세상이 그 향기를 따라 우리 교회를 찾고 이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의 사도로 불리는 요한은 말씀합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내 삶을 가장 거룩하고 아름답게 사는 방법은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 언제일까요? 지금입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사랑해야 할 사람은 어디 있을까요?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내 곁에 있습니다. 내 눈에 보이는 사람이에요. 내 마음에 있는 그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뜨겁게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세상에 하나님을 알리는 거룩한 방식입니다. 언제 읽어도 언제 묵상해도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사랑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으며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을 내지 않으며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사랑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으십시오. 사랑을 최고의 목표로 삼으십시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은 전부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기도합시다.